안녕하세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정보공유마당입니다. 중국 정상으로 복귀 두 번째 편입니다. 일 편에서 제로코로나 정책과 백팔십 도 다른 새로운 정책 세 가지를 공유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입국 정책이 완화되어 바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을 올리는 현 시점 중국 대사관에는 아직 정보가 없지만 중국 현지 뉴스에서는 이 내용이 올라왔다고 합니다. 새로운 입국 정책도 완화되기를 기다렸었는데요. 중국 정부가 이제는 해외발 입국자 격리 정책을 드디어 변경했습니다. 현재는 해외발 입국자는 오 일 시설 격리를 하고 삼 일간 자가 격리를 해서 총 팔 일간 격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제는 호텔이나 별도의 격리시설 등을 거치지 않고 일정 기간 재택 격리 또는 건강 모니터링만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중국 입국 시 반드시 받아야 했던 pcr검사도 사라집니다. 하지만 출발 사십팔 시간 전 pcr검사 음성 결과는 있어야 하며 공항에서 실시하는 건강신고와 검역에서 이상이 없어야 합니다. 모두 이상이 없다면 중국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 정책은 내년 일월 팔일부터 시행됩니다. 제로코로나 정책이 사라지면서 거리두기로 인한 좌석 제한 또한 사라져 항공편 정상화가 되어집니다. 코로나 이전처럼 항공비용 등의 부담이 덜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정보 공유 마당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정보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